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노와 립토스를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이게 바로 빌로봄이에요. 빌로봄인데 제가 부비부비를 해놨더니 요렇게 아, 씨들이 많이 맺혀 있네요. 그리고 지금 얘들이 이렇게 통통하잖아요. 요 안에 두두, 세두 그렇게 말도 못하게 많이 들어있어요. 세두로 나올 때도 있고 두두로 나올 때도 있고, 이 얘 안에 어, 두세 두 있으니까 만약에 여섯 개면 열여섯 개가 나오고요. 열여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나와요. 세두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. 그리고 음, 스무 개면 사십 개로 번식하고, 그런 식으로 번식을 해서 얘네들이 크게 어, 많은 꽃송이를 이렇게 크게 많이 저기 번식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얘네들은 여름을 날 때 이 여름 껍질이 있어야 여름 나고 나서 이게 벌어지거든요. 새끼들이 올라와요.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는 물을 주지 마시고, 아, 얘네들이 견딜 수 있도록 약한, 아, 약한 햇빛에 놓아주는 게 좋을 거예요. 음, 얘네들이 이름이 빌로봄이에요. 빌로봄이 지금 번호가 오래돼서 어, 떨어졌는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이 여기 있네요. 아, 밑에 씨앗이 벌어졌어요. 이게 씨앗이 벌어지면서 튀어나오기도 해요. 아, 스티커를 붙여야 되겠네. 이게 번호가 좀 헷갈리지요. 스티커를 붙여야 되겠는데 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팔 번, 육십칠 번, 구 번, 육십오 번, 육십사 번, 삼 번, 삼 번이 여기가 있네요. <laughs> 이건 육십육 번. 이거 한 하나에 이만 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두수에 상관없이 하나에 이만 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아, 보시고 이거는 이름 있는 건데 빌로봄 중에서도 또 특이한 종으로 이름이 있을 거예요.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<laughs> 미숙해서 <laughs> 잘 모르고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많이 배워서 더 찍을게요. 그리고 콩카봄 얘 분홍색인데 얘가 제가 너무 비쌀 때 사와 가지고 얘는 분양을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제가 옛날에 비쌀 때 십이만 원 주고 사왔거든요. 그래서 얘는 분양을 못하고 있고요. 음, 여기 보시면 이게 액티폼 브라운인데 지금 얘네들 옆구리 터져서 이렇게 나오고 있지요. 여름에 이 구엽을 가지고 성장하고 있어야 여름에 잘 날 수 있어요. 그런데 만약에 이것도 원하신다면 두수 많은 걸로 육십이 번, 육십일 번, 오십삼 번, 오십사 번, 빌로봄은 한 오십육 번, 오십칠 번. 아니야, 얘가 빌로봄이 아니라 액티폼이에요. 액티폼은 만 원에 분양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제일 예뻐하는 마호가니예요. 마호가니 붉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이렇게 마호가니가 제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종조로 쓰려고 분양을 안 하고 있었어요. 네, 붉은색이 좀 많이 있으니까 아, 몇 개 분양해 볼까 합니다.